이준석 당대표는 현재 여당의 대표입니다. 그렇지만 오월 십일 날 여당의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국회를 못 들어가도록 철저하게 방해 놓겠습니다. 체포하겠습니다. 이준석이는 상계동 포레나 아파트에서 한 발짝도 못 움직이게 체포조 동원해서 우리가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제가 오월 오일 날 밤에 삭발 단식했습니다. 에, 삭발 단식했으니까 모자를 훌떡 벗어봐야 되겠죠? 제가 얼마나 못생겼는지. 제가 지금도 단식 중입니다. 왜 단식을 하는가? 제가 단식하는 이유는 이, 이, 제일 처음에 내 이분이라고 할게요. 이분. 이분 때문에 단식합니다. 이 호로새끼 때문에. 왜냐? 여러분이 알기로는 민주당 고정간첩인지 모르죠. 저는 민주당 고정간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서 악수를 하려면요, 그 도덕적으로 그 사십오 도 숙이면서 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예, 건강하시죠? 예, 예. 어제 먹고 어, 술이나 한잔, 막걸리나 한잔 합시다. 이렇게 숙이고 인사하는 게 예의죠. 예의인데 이 호로새끼는 쳐다보지 마, 눈 깔아. 이 사람은 저보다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우아래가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도덕적으로 큰일 났습니다. 국영수만 잘하면 Sky University를 갑니다. 서울대 S, 고려대 K, 연대 Y, Sky University, 하늘에 있는 대학이라고 이, 어, 말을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눈에 뵈는 것이 없어요. 에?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우아래도 없어요. 찬물도 우아래, 우아래가 있죠. 찬물도 우아래가 있는데 우아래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 전에 바른정당과 바른정당과 바른 에, 국민의당이 합당해서 에, 바른미래당을 제가 에, 했습니다. 어, 이준석 측이도 다, 당원이었고 저도 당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그때부터 인사하는 법이 영 껄쩍지근했어요. 어떻게 인사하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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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아이씨. 나, 나 유승민이 대통령 만들 거야. 웃기지 마라. 안철수, 여기까지 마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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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지 김수. 아, 아, 이렇게 악수를 합니다. 또 지금 이제 국민의힘당이죠. 국민의힘당의 뭐 권영세 사무총장이라든가 뭐 누구라든가 인사하면 공손히 이렇게 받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국민학교 나왔지만. 그런데 아씨, 아이씨, 에이 이렇게 몰상식의 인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말을 이번 전당대회 때 시월 삼십일 날 전당대회 때 이렇게 합니다. 아이씨, 나 유승민이 대통령 만들어야 돼. 너희들 필요 없어. 너희들 필요 없고 윤석열이가 되면 나 이 사람 지구를 떠날 거야. 지구를 떠난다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들, 들으신 분들 있죠? 지구를 떠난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식이 지, 지구를 안 떠나요. 이 호로새끼가 지구를 안 떠나요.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민주당 고정간첩입니다. 민주당 고정간첩이에요. 인사하는 것만 봐도 문재인 빨갱이 이놈이 말이요. 민주당 고정간첩이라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 분명합니다. 백발백중입니다. 왜? 문재인 씨가, 문재인 대통령이 툭 치니까 어떻게 저러는지 아세요? 텔레비에서 여러분 그 돌발 영상이라는 데서 보셨죠? 좀 비켜주세요. 돌발 영상이라는 데서.
아, 이거 촬영을 왜 하는데?
돌발 영상에서 보셨습니다. 툭 툭 치니까 헷! 예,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받습니다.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국회의원이 아니고 어떤 사람은 뭐가 아닙니까? 응? 이게 바로 몰상식한 유승민이 똘마니. 지금은요, 유승민이 똘마니가 아니라 이준석이 똘마니가 유승민입니다. 유승민이가 준석이 애비 친구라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십이월 일일 날 그때 뭐라고 했냐면 에스엔에스 소철훈 페이스북에다도 얘기했지만 제가 읍수했습니다. 읍수했습니다.
이준석 당대표님, 소철훈 아시지요? 소철훈 소원은 두 번째 대통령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니 방어하지 마시고, 방어하지 마시고, 방어하지 마시고 곁으로 와서 우리 일심동체 힘을 합쳐서 대통령을 만듭시다. 그러면서 울산에서 합류를 했습니다. 껄쩍지근하게. 그러자마자 가로세로 연구소 강용석 소장께서 성상납 사건을 터뜨렸습니다. 법정 진술로 되었던 성상납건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설마 이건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저도 안 믿었습니다, 사실은. 설마 그런 사람이 성상납 사건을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준석이 똘마니 누구냐? 전, 어, 전라남도 고흥 사람 김철근 천구백육십육 년생 이 사람이 따까리가 이준석이가 아, 빨리 끝, 끝났어. 빨리 가서 수, 마무리 좀 잘해. 잘해가지고 강용석 소장을 무고죄로 집어넣어버려. 강용, 강용석 소장을 무고죄로 집어넣어버려. 그리고 김세의 대표도 무고죄로 집어넣어버려. 그렇게 해서 칠억짜리 후원금 영수증을 썼습니다. 그리고도 영수증을 썼으면 바로 이행했으면 이 사건이 또 이렇게 일파만파 안 터지죠. 그런데 영수증 써, 써놓고 밤 넘어, 밤, 밤 넘어 구렁이가 지나가듯 어슬렁 어슬렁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모 씨가, 장모 씨가 대전의 장, 유성호텔 그 성상납 대접했던 장모 씨가 확 터트려 버렸어요. 그래서 아, 성상납 은폐 사건, 아하, 성상납의 진실이구나. 그래서 진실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아주 몰상식하게, 몰상식하게 여태까지 여당 대표하면서 대협 포문을 한 번도 안 열었습니다. 그동안 이준석 당대표가 당대표 돼서 대협 포문 열 때가 무지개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도 꿀먹은 벙어리, 꿀먹은 벙어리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십중 팔구 물증은 없지만 물증 곧 터집니다. 물증이 없지만 물증 곧 터집니다. 오월 십일 넘으면 이준석이 휴대폰 까면 경천 통제할 일이 엄청나게 일파만파 터질 겁니다. 제가 제안하겠습니다.
만약에 휴대폰을 까서 까서 그래도 고정간첩이 아니라면 제가 제 왼쪽 팔을 광화문 네거리에서 작두로 자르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아니라고 여러분들 보면 제가 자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겁나게 많이 터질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야당 대표 됐죠? 야당 대표 되었을 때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민주당, 민주당 떨거지들이 음으로 양으로 도둑 입당해서 당선시킨 겁니다. 물증은 없지만 하나 둘 이제 대추나무 연걸, 연걸리듣게 어, 뽕나무 누에실 나오듣게 하나하나 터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당 대표는 어쨌거나 민주당이 찍었던 빨갱이가 찍었던 됐지만 여당 대표로 데리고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체포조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선후, 선후배 여러분, 진실로 오월 십일 날 국회 안에 못 가게, 여당 대표로서 참석하지 못하게 상계동 포로는지 포로난지 아파트부터 사정없이 일 단계, 이 단계 싸, 에워싸야 됩니다. 법적인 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법적인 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분명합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이 몰상식한 성상납을 은폐를 시도한 이준석은 여당 대표 될 수 없다. 될 수 없다. 이준석 따까리 정무실장 김철근 정무실장도 같이 체포 동의, 체포해야 됩니다. 체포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이준석이는 오월 십일 날 국회의사당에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절대 못 들어가게 체포조를 만들어가지고 이 소철훈이가 비록 사진은 멀쩡하지 못하지만 소철훈이가 모든 금력 총동원해서 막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주십시오.